아우, 힘들다. 아우, 뭔 소리야 이거. 어? 안녕하세요. 산타산타 서재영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까부터 계속 몇 시간 동안 만든 아파트거든요. 3층짜리. 너무 힘들어요, 이거 만들기가. 저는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. <coughs> 와, 진짜 힘들다 이거. 이거 아파트 왜, 아 맞다, 이거 배틀봇을 넣어놨거든요. 이거 조종간으로 하다 보면, 아 잠깐만, 뒤로 보자. 예, 앰뷸런스는 잘못 붙인 거고요. 이거를 하면 네, 올라가죠. 어, 버그 있다. 잠깐만. 아, 뭐야, 왜 안 돼? 왜 이러지? 아, 된 거구나. 뭐야? 왜 또 안 되냐? 아니, 왜 또 끼어 여기 왜? 잠깐만요. 아우 참나. 씨, 문 열어봐. 아 맞다, 이거 움직여. 좀 내려가라고. 아, 좀 내려가라고. 됐다. 이게 조금 낑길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단점입니다. 아, 또 빠졌네 이거. 씨. 아이고, 꺼. 됐다. 잠깐만요. 아, 진짜 왜 안 껴져? 아우, 진짜 또 빠졌네 이거. 아이, 진짜 빡친 놈.
아, 진짜 왜 안 돼? 됐다, 됐다. 들어가, 들어가. 이씨. 들어가면 가. 제발. 됐다. 됐다. 자, 이렇게 하고. 아니, 그냥, 아, 진짜. 됐다. 그냥 대충 해, 그냥. 어쨌든 제가 한 4시간 정도 만든 아파트고요. 어우, 힘들었다. 야, 진짜 더 이상 못 만들겠네, 이거. 네, 문도 이렇게 다 열리고요. 이거 갈색을 여기다 걸겠나? 빨간색을 바꿀까, 지금? 괜찮아. 이게 더 만족스러워. 아, 진짜 자꾸 부들부들 거리는 거 뭐냐고. 어쨌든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것도 배틀봇 모터인데 여기 네오봇이고요. 안녕, 뿅.